연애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상대방의 마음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하는 심리적 기술입니다. 특히 관계가 애매모호해서 답답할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상대를 안달나게 하는 방법이죠. 안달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무언가가 있는데 그것을 얻지 못해서 생기는 조급함과 비슷합니다. 연애에 적용해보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는데 내 것으로 만들 수 없어서 답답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태죠. 특히 썸이 오래되어 답답한 상황이나 오래된 연인 관계가 느슨해져서 상대가 의무감으로만 만나는 것 같을 때 이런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하나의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길을 걷고 있는데 길가에 사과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요. 그런데 가장 큰 나무 꼭대기에 한눈에 봐도 제일 크고 반짝이는 황금 사과가 눈에 띕니다. 그것을 보는 순간 다른 나무의 사과들은 안 보이고 오직 그것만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겠죠. 그 황금 사과를 따기 위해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 보기도 하고 나뭇가지를 흔들어 떨어뜨리려고도 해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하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고 혹시 다른 사람이 와서 먼저 따갈까봐 마음이 급해지고 애가 타기 시작해요. 바로 이런 감정이 안달나는 상태입니다. 핵심은 목표물은 분명히 정해져 있는데 기존 방식으로는 쉽게 얻을 수 없다는 점이에요. 이제부터 그 황금 사과가 바로 여러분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나무 아래 있는 사람에게 황금 사과는 탐나고 갖고 싶지만 쉽게 손에 닿지 않는 어려운 목표물인 거죠. 어려운 목표물을 얻으려면 기존 패턴을 깨고 새로운 방법을 연구해야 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것에 몰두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과는 차별화되는 매력을 가져야 하고, 일반적인 방식으로 접근해서는 내 것이 되지 않는 쉽지 않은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래야 상대방이 온 신경을 여러분에게 쏟으면서 점점 안달이 나게 됩니다. 황금사과가 되기 위한 매력 어필 방법은 다양합니다. 남들과 다른 스타일의 외모나 말투, 매너, 목소리, 유머 감각, 이벤트 실력, 특별한 애교 등 적어도 하나 이상의 포인트가 상대에게 강한 인상을 남겨야 해요. 이런 매력 포인트를 여러 개 가질수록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많아지고 승률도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썸 단계라면 남들보다 달콤한 말투에 유머까지 겸비하거나 외모가 멋있으면서 매너도 좋거나 상대가 원하는 것들을 센스 있게 챙겨주면서 감동 포인트를 계속 제공하는 식으로 매력을 어필해야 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보여주면 상대방 머릿속에서 여러분의 비중이 점점 커지게 되죠. 하지만 이런 패턴을 보여주다가 상대도 어느 정도 나에게 호감이 생긴 것 같다는 지점에서 갑자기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사다리를 놓았다고 해서 쉽게 황금 사과에 닿을 수 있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이 변화는 짧고 굵게 확실하게 보여주어야 상대방에게 혼란을 만들면서 여러분에 대해 생각할 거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변화는 태도가 돌변하는 것일 수도 있고 연락을 갑자기 조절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하던 것을 안 하고 안 하던 것을 하는 식으로 말이죠. 많은 분들이 이걸 밀당이라고 표현하는데 일반적인 육 대 사, 사 대 육식의 밀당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보통의 밀당은 상대를 조금 신경 쓰이게 만드는 정도지만 진짜 안달나게 하려면 구 대 일이나 일 대 구처럼 임팩트가 커야 해요. 특히 관계가 지지부진해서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싶을 때 더욱 필요한 기술입니다. 이런 마지막 임팩트 있는 결정적 순간을 위해서는 평소에 꾸준히 기본적인 관계 유지를 잘해야 해요. 그래야 상대방 눈에 여러분이 그냥 평범한 사과가 아닌 황금 사과로 보이는 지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황금 사과가 되기까지 충분한 자기관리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가버리면 배가 아플 것 같은 사람으로 느껴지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만의 차별점을 많이 가질수록 연애에서 우위에 설 확률이 높아지고 연애 시장에서 쉽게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많아져요. 내가 황금 사과가 되는 방법을 알았다면 이제 상대가 나에게 어떻게 다가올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상대가 사다리를 놓을지 나무를 흔들지 그 방법은 아직 남아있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생각대로 쉽게 안 된다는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사람이 되려면 타이밍과 행동을 달리하면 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잔잔하게 계속 잘해주다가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갑자기 다른 행동이나 말로 변화를 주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상대를 불안하게 하고 긴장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이 연락 횟수로 변화를 주는 것과 자기 감정을 평소에 잘 표현하다가 갑자기 숨기는 것입니다. 연애 고수들은 뻔한 밀당을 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밀당하고 있을 때 끌리면 끌려가주고 밀면 밀려가주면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맞춰주다가 나머지 이 퍼센트는 자기 확신을 가지고 밀어붙이는 타이밍을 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나는 그동안 너를 계속 기다렸는데 너는 나랑 어떻게 하고 싶어? 내가 고백하면 사귈 거야. 내가 아니라고 하면 나는 그냥 깔끔하게 마음 정리하려고 라는 식으로 말하거나 평소 잘 되던 연락을 어느 순간 확 줄이면서 충격요법을 보여줄 때 그동안 잔잔했던 마음에 변화를 겪으면서 당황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나는 너 아니어도 마음 정리할 각오 다 됐고 그냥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건지 가볍게 물어보는 거야 라는 식의 배짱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연락도 마찬가지로 그냥 너랑 그만둬야겠다는 베팅하는 식의 마음이 살짝 깔려 있어야 강력한 한방이 되거든요. 그럼 상대방은 그동안 잘 끌었더니 잘 따라와 줬는데 갑자기 뭐지라는 당황스러움과 긴장감이 들면서 당연히 이 사람은 나를 좋아하고 호감을 갖고 있다는 확신이 무너져서 그동안 느긋했던 마음이 당황하게 됩니다. 여러분에 대해서 그동안 못했던 생각들을 다시금 하게 되죠.
여기서 연애 고수와 초보의 차이점은 고수들은 이게 진심이라는 점입니다. 그냥 상대를 떠보거나 내가 이렇게 던졌을 때 얘가 어떻게 나오나 보려는 게 아니라 나는 진짜 지금 너랑 헤어져도 상관없으니까 하는 말이야 라는 것처럼 진심으로 하기 때문에 상대가 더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반면 연애 초보들은 말을 하면서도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진짜 헤어지자고 하면 어떡하지? 라고 복잡하게 생각하면서 연애하기도 싫고 고민하기도 싫으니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며 맞춰주는 게 마음 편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완전 반대의 결과가 나오죠. 항상 내 옆에 있고 언제라도 부르면 오는 착한 사람이 될 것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진짜 나를 버리고 다른 사람에게 가버릴 것 같다는 불안감을 조장하게 만드는 연애 고수처럼 관계를 리드하는 사람이 될 것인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거나 사람들이 안달나게 하는 사람은 연애 초보가 아니라는 건 확실합니다. 이렇게 한 번씩 상대의 사고 패턴을 깨줌으로써 관계의 긴장감을 높여주는 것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도 똑같은 것을 계속 단순 반복으로 하게 되면 타성에 젖어서 안일해지는 것처럼 연애에서도 서로에 대해서 관계를 다시 정립하면서 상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마냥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가볍게 지나가는 말로 상대를 떠보려고 한다거나 그런 의도성이 티가 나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혹시 연애 초보이신 분들 중에서는 진짜 그렇게 충격요법을 했다가 헤어지게 되면 어떡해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마도 상대 역시 딱 그 정도의 감정을 가지고 여러분을 만났다는 거니까 그 점은 그냥 각오하시고 배짱 있게 베팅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먼저 황금 사과가 되어 있으면 불안해하지 않으시겠죠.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사람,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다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평소에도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주세요. 이 멋진 모습이라는 건 상대에게 맞춤형 사람이 되라는 게 아니라 그냥 평소에 내 일이나 생활에 집중하면서 그 사람이라는 존재가 내 삶의 경계선에 노크하고 들어온 것에 환영하고 예의를 갖춰서 대하고 있지만 손님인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주객전도가 되어 끌려가지 않는다는 마인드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조절과 감정 배분을 잘할수록 연애 고수가 된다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이 나 없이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자신이 먼저 충분히 매력적이고 특별한 존재가 되어야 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변화를 줄 수 있는 심리적 기술도 필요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이 진심에서 우러나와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기술이나 테크닉이 아니라 내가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과 상대방 없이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바탕이 되어야 해요. 그래야 진짜 상대를 안달나게 할 수 있는 황금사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여자마음 읽기는 앞으로도 여성들의 솔직한 속마음과 진짜 심리를 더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